좀 잘못했더라고 내가. 그게 윤석열하고 한동훈이 대법원장을 사법농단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기소를 해가지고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그들이 무죄가 난 거야. 그러니까 윤석열하고 한동훈이 진 거지. 거꾸로 그 짓을 왜 했을까? 억지 수사를 너무 많이 해놓고 이제 여기저기에서 그들이 얼마나 쓸데없는 수사를 했는가가 이제 드러나는 거야, 거꾸로. 자기네가 검찰에서 활동하기가 거추장스럽고 그랬던 사람들을 재판에 넣었는데, 그래서 나는 그게 거꾸로인 줄 알았더니 슬슬 법원에서도 반란이 나오고 있는 거야. 판사들도 그렇게 본다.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이거나 윤석열을 무서워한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뭐라도 좀 어떻게 해보는 그런 정도로 오래오래 끌고 결정 못 내리고 있었던 건 것 같아. 그거를 이제 저기 레임덕이 들어갔구나. 우리가 지금부터 빨리 제대로 맞서서 싸울 기조를 좀 마련해 놓으면 하나씩 둘씩 이재명 건도 여러 가지 회유를 해서 억지로 하라고 시켰다는 것도 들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. 그런 거 보면 검사, 판사, 법원의 반란이라 그래야 되나. 이제 제대로 정신 차렸구나. 검사, 판사, 이게 법이라는 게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썩을 수가 있는가 싶었는데, 근데 거기에서 새살이 돋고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. 그래도 희망이 조금 보이나? 내가 어제 말했을 때는 또 누구를 풀어줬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더라고. 음. 윤석열이 지금 정신이 나갔나 봐. 자기도 갈피를 못 잡나 봐. 그래서 재래시장 가가지고 배추값이 어쩌고 막 그러더니 또 시장 사람들 해외여행 시켜주겠대. 아니 그게 또 뭔 소리래? 재래시장 사람들 해외여행 시켜주겠대. 나라가 조금 더 도와줘가지고. 아니 그걸 또 뭔 말이라고 하는 거야? 장사 안 하고 어디 갔다 오라고. 왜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가지고 자기가 망쳐놓은 경제 때문에 그 사람들이 돈을 못 버는 게 시스템을 잘 몰라서 장사하는 법을 몰라서 그래서 그렇다고 남의 나라 가서 배워오라는 거야? 왜 해외여행 다녀오라는 거야? 이 사람은 도대체 지금 제정신으로 돌아다니고 있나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 의정부인가 어디 가가지고 그랬다는 거야. 그 오뎅 먹고 떡 먹고 손으로 더럽게 집어먹고 이러는 게 이 사람이 지금 약간 갔다. 어리 갔다. 얼간이라는 말이 어리 간 거잖아. 딱 그 느낌이 들더라고. 그 얼굴 표정 봐. 개걸스럽게 먹는 그 느낌이 너무 추하잖아. 보통 사람 그렇게 안 하거든.
체면 불구하고 먹잖아. 김건희가 밥 하나도 안 해주나 봐. 그러니까 걸신이 들려가지고 그냥 먹는 것에 너무 막 빠져드니까 지가 뭘 하는지도 몰라. 지금 대통령인지 아닌지 체면 아무것도 상관없어. 뭐가 있으면 입에 넣기 바빠. 하나는 먹는 것에 술에 진심이고 하나는 명품에 진심이고 도대체 뭐 이런 부부가 제일 꼭대기에 앉아가지고 나라를 망신을 주고 있으니. 윤석열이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악독한 짓을 했을까를 상상만 해도 무섭고 거기에 당했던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. 우리나라 정치인이란 정치인은 다 탈탈 털었더라고. 노무현 대통령의 가족 돌아가시기 전에 후에 다. 그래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인가? 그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당했구나. 곽상언 변호사가 하는 말을 듣고는 우리나라가 정말 무서운 지경에 들어와 있구나. 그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누군가를 통해서 경고를 했다는 거지. 이 사람 큰일 난다고. 재앙이 오고 있다고 그랬다는 거야. 이 사람을 쓰면 재앙이 된, 우리나라에 재앙이 온다고. 그러더니 진짜 그렇게 돼버렸지. 그래서 문재인이 문재앙이라 그러더니 그 재앙 사람들이 막 그렇게 말을 하더니 진짜 문재인이 문재앙 그 재앙에 문을 열었던 거야. 허락을 해줌으로 해가지고. 근데 왜 그랬을까? 무엇 때문에 그렇게 노무현 가족도 뒤집어 엎었더라고. 윤석열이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거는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한다. 수사해라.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기의 강함을 그렇게 보이려고 정치 이용을 하지 않았느냐. 이제 이렇게 의심을 받기 시작을 해. 문 대통령이 자기가 또 당할 줄 모르면서. 지금 완전히 문재인 가족들, 친척들 다 털고 있대. 그때 노무현 대통령 했을 때처럼. 현재 하고 있대. 어, 이재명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문재인 쪽으로 돌렸어. 그래가지고 오만 대를 다 지금 털고 있다는 거예요. 하던 게 하던 짓 어떻게 그 재미를 어떻게 놓겠어. 마약보다도 더 강력한 매력인데 자기의 실력을 자기의 그 파워를 마음껏 즐기던 그 검찰이 더 재밌었을 거야. 검찰총장이. 대통령 못 해먹겠다. 그냥 대통령인지 검찰총장인지 그냥 자기 지금 뭐 하는 건지 몰라. 뭉뚱그려서 다 자기가 폭주로 하는 건 다 하는 거야. 그래서 써먹을 수 있는 사람 다 써먹어서 뒤 다 털게 만들고 아니면 만들어내고 회유하고 사람들 가짜로 고백하게 하고 이게 뭐냐고. 아주 진흙탕이야.
저 사람 오래 안 갈 거다. 너무 많이 드러나서 너무나 많은 억울함을 당한 그 원혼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야. 대신이 돼서 다 돌아와서 윤석열을 완전 공격을 해댈 거다. 아주 못됐더라고. 정말 어떻게 저런 인간이 다 있나 싶을 정도. 그걸 들어보면 우리나라가 그런 시간들을 겪어냈구나. 그 국정원 사찰 문건을 보니까 자기가 이사 간 거, 사무실 옮긴 것까지 그냥 낱낱이 다 들어있더라는 거지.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다 사찰을 했다는 거야. 깡패 집단이라 그러지. 들어봐. 들어보면 아찔해. 근데 그렇게 당하고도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맑지? 그 사람의 그 느낌이 굉장히 맑더라고. 그래서 사람을 얘네들이 아무리 망가뜨리려고 그래도 안 망가진다. 올곧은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고 그래서 반격의 시점을 기다리면서 실력을 쌓고 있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. 자꾸 많이 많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용기를 내서 입을 열어야지. 깜짝 놀랐어. 아직도 윤석열 저렇게 무지막지하게 휘두르고 있는데도 요즘 사람들이 옛날 이야기를 윤석열이 얼만큼 이상한 사람이었고 이거를 다 이야기를 나와서 하더라고. 그런 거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면서도 그런 거 하잖아? 그건 뭘까? 이제는 레임덕 정도가 아니구나. 내가 그랬지? 얼마 전에 데드덕이라고. 데드덕이구나. 그렇게 취급을 하는구나, 사람들이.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돌아가는 상황 보면 탈출구가 없어. 윤석열은 지금. 제대로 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국민이고 제대로 된 엘리트들이라면 아마 피눈물이 날 거야. 통탄을 하고 속으로. 그런데 할 수 있는 게 뭘까? 아직은 갈피가 안 잡히잖아? 너무나 무섭게 이재명을 쪼아댔고 그걸 본보기로 그런 거거든. 그렇게 해놓고는 슬그머니 지금 딴 데로 또 돌리잖아. 안 나오면은 뭐 아니면 말고 그러고선 가, 또 다른 거 또, 또 뒤져. 그러면서 사람들을 악마화시키고 범죄인 만들어 놓고 사람들은 몰라. 다른 그 방송 보잖아. 유튜브 저쪽 유튜브 보면은 이재명은 수술도 안 받고 반창고 하나 붙였는데 헬리콥터 타고 돌아다녔고 배현진은 봉합 수술도 받았는데 이틀 만에 나왔다고 이러면서 <laughs> 비교를 하더라고.
정신병자 아니고는 할 수 없는 말들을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진짜 그렇게 믿어서 하나? 얘네들은 왜 이러지? 뭐가 씌었나? 그런 생각이 들어. 그 씌었으니까, 돈에 씌었으니까, 돈귀신에 씌었으니까 저러는 거지. 안 그러고는 어떻게 정상적인 이상, 이성을 가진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말을 하더라고. 그래서 야, 대단하다. 세상에 어떻게 이러고도 돈 버는 사람이 있지? 구독자도 또 되게 많어. 그런 사람일수록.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는 사람들은 그것이 진짜 이 나라의 상태인 줄 알고 믿어가는 거잖아. 큰일 났네. 그런데 구, 구독을 해가지고 대리만족을 얻는 거예요. 대신 막 욕해주고 이러는 것에. 못 들어주겠더라고. 조금만 듣다가 보면 못 듣겠어. 그 말투만 하며 이게 주파수가 달라. 너무 흉해. 너무 나빠. 이미 우리나라가 그만큼 많이 나쁜 세력에 먹혔다라는 거지. 그게 슬픈 일이지.